안녕하세요 여러분, BJ 전설 패밀리입니다. 오늘은 또 시청자분들이 요청해주신 시즌과 스탠 차이점이 뭡니까? <laughs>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예전 처음 시즌을 시작할 때만 해도 굉장히 지금보다도 더 좋았어요.
제가 대신 대리를 구하면 기사단에서 제명되어 누구도 그 이름을 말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보다 더 확연하게 좋았고, 예전에 시즌은 신규 템이 스탠 없는 시즌은 템이 신규 이런 각 캐릭터마다 이런 장단점의 그 시즌 템이 있었어요. 스탠은 없고 시즌만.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좀 매력적인 그런 서버였는데, 3시즌 끌고 오면서 시즌에서 그 신규 템이 나오다 보니까 템트리 있잖아요. 템트리는 시즌에서 할 수 있는데 스탠은 못하는 거야. 근데 거기서 끝났으면 되는데 시즌에서 하는 그 정전기라는 템트리가 있었는데 스탠은 못했어. 템이 안 나와가지고, 템이 없어가지고, 신규 템이 시즌에만 나왔기 때문에. 근데 그 템트리가 어마어마하게 공격력이 나와버렸어요. 공격력이 나옴으로써 높은 단수를 시즌에서 깨버리니까 경험치 차이가 많이 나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스탠에서 유저들이 아주 난리가 났죠. 그 시즌, 스탠 유저들이 다 넘어와가지고 시즌에서 캐릭터를 키우고 막 업을 하고, 그게 더 빨랐으니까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그 이후로 시즌 유저 반발이 많고 막 그래서 블리자드는 손을 들어줬어요. 이게 이제 변경을 해버린 거예요. 시즌은 신규템 이런 거에 상관없이 무조건 3개월로 갑니다 라고, 못을 딱 박습니다. 그냥. 그래서 4, 5, 6, 7 시즌까지 끌고 왔는데 3개월 동안 똑같아. 딱 별 차이도 없고 스탠이랑 똑같아. 똑같고 시즌은 1렙부터 매 시즌 3개월마다 1렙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이런 거 빼고는 거의 똑같죠. 그리고 이제 조금 보상을 해준다는 그런 의미가 있긴 한데 그것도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초상화, 펫, 날개, 창고, 보관함 창고 추가되는 거, 크게 쓱 입맛 땡기는 그런 게 없고, 그리고 새로 신규 유저들이 시즌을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저희는 라자루스 대주교가 훔쳐간 신성한 고서를 찾고 있습니다.
똑같은 동시대 레벨 분들이 똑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즌, 그런 정도?
그래? 무슨 내용이요? 아닙니다. 정말의
스탠은 이제 워낙 예전부터 본서버를 계속 줄곧 해왔던 분들은 4000에서 지금 5000 중반까지 랭킹 분들이 많고 고렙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는 분들은 조금 파티하기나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이 버겁다는 점이 있고, 또 다른 장점은 있죠.
고서가 없으면 저희는 길을 잃습니다. 고서 없이 지낸 20년이나 지난 멀쩡히 살아있지. 고서를 다시 손에 넣을 때까지 필요하다면 이렇게 천년이라도 버틸 것입니다. 얼마나 야한 그림이. 이런 신성 모독은 참지 않겠습니다.
초보자분들 스탠에서 하시면 좀 아시는 분들이 레벨이 쟁쟁하기 때문에 1000레벨까지는 쭉 계속 키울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 있고, 근데 또 새로운 분들과 새롭게 시즌을 1렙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그런 점이 또 최대 또 장점이죠. 그 이외에는 크게 큰 장점은 없어요. 요번 7 시즌이 10월 14일 날 마무리 조기 종료가 돼요. 빠르게 종료가 되는데, 유저들이 생각해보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새로운 빠른 이런 컨텐츠 진행을 위해서 8시즌을 미리 준비를 하는 것 같고, 테스업 이런 거 없이 빠르게 진행이 된다는 점이 유저들이 새로 중점을 봐야 될 과제고, 확팩을 조금 땡겨서 미리 준비해야 한다는 그런 우리 유저들의 생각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뚜껑은 열어봐야 되고, 10월 14일 날 시즌 7은 종료가 되고, 8시즌이 그 이후 일주일이 지나고 바로 21일 날, 10월 21일 날 여러분들 착오 없이 준비를 하시고, 시즌을 다시 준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초상화 또는 창고, 또는 다른 외에 아직 안 나온 선물, 시즌 선물에 대한 관심이 있는 분들은 10월 21일 날 다시 시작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BJ 전설패밀과 아프리카 TV와 같이 함께 시청자분들과 함께 같이 10월 20일 날 시즌 8을 도전하실 분들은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커뮤니티나 아니면 클랜 가입을 열어놓을 터이니, 우측 아래, 여기 우측 아래 보면 여러분들 커뮤니티 있죠? 커뮤니티 누르면 클랜 검색은 여기 필터에다가 전설 패밀만 쳐도 나와요. 여기 눌러가지고 가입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도 똑같이 검색 누르고 여기 필터에다가 전설 패밀 치면 아프리카 전설 패밀에 대한 커뮤니티가 뜨거든요. 여기도 가입을 하셔가지고 커뮤니 같은 경우에는 다 타 클랜이 있는 분들, 타 클랜이 있는 분들은 커뮤니로 가입을 하시면 시즌 정보 아니면 게임할 때 유용한 팁, 파티 이런 상황들을 같이 채팅을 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도움이 되시라고 커뮤니티를 클랜과 여러 얼터인이 방송과 함께 찾아주셔서 시즌8 준비하시는 분들 놀러와 주시고, 그 전에 이제 종종 놀러 오셔가지고 시즌 8에 대한 흐름 같은 걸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따분한 분이라고 예언자님께서 말씀 안 해주셨어요.
시즌 준비하시는 분들은 항상 매 시즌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정보가 있어야 돼. 그 정보를 습득을 하고 시작하는 게 큰 개이득이다. 그리고 1렙부터 빠르게 70렙, 만렙을 빨리, 빨리 찍을 수 있는 팁이 아마 여기 유튜브에 있을 거예요. 그런 것도 좀 확인하고 빠르게 렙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점도 체크를 먼저 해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제가 방송에 찾아오는 분들을 위해서 방송 게시판에다가 또 올려놓기도 하고, 아니면 또 유튜브 하나를 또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또 볼 수 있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습니다. 스탠과 시즌 차이점 간략하게 이제 굵게 길게 얘기하면 더 깊숙이 들어가야 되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또 추가적으로 또 우리 또 유저분들이 많이 또 알고 있으면 추가적으로 또 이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라는 거를 또 알려주세요. 제가 천재가 아닌 이상 또 모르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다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고맙겠고, 더 궁금한 문의사항 있으면 아프리카티비 항상 오전 11시 생방 시작을 하니까요. 자정까지 달립니다. 12시간 14시간 생방송을 하니까요. 언제 어디서든 와주시고, 또 궁금한 사항이나 시청자 요청이 있으면 또 유튜브를 짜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러갑니다. BJ 전설 패밀리였습니다.